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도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 분들 수익도 내시고 공부도 하고 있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는 종목들 전반적으로 다 좋은 흐름들 나와서 수익 실현들 많이들 하고 계시는데, 자, 오늘요 제가 여러분들께 오월달 가정의 달 보너스 종목 보너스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우리가 수익을 낸 종목이 오늘 한솔테크닉스 우리가 들어갔었죠. 이십사일날 들어갔습니다. 사월 이십사일날 들어가서 오늘 계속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대의 수익을 냈는데, 자, 보너스 종목 집중해 주시기 바래요. 자, 뭐냐 그러면 잘 들으세요 여러분, 중요한 거니까요. 자, 희토류에 관련되어 있는 이슈가 나왔었죠. 수입 의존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 이 이상을 중국에서 수입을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이차 전지에 관련되어 있는 것도 목줄이 잡혀 있다. 그러다 보니까 어디에요? 이유에서 페라이트에서 희토류를 대체할 솔루션을 찾는다라고 하는 이슈들이 스물스물스물 나왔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페라이트 관련주 삼화전자였죠. 그리고 한국내화를 들어가서 우리가 수익을 냈는데, 중요한 거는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비중이 늘어나기 때문에 많은 물량을 수입하고 있는 중국으로부터 탈피하기 위해서, 탈중국을 하기 위해서 희토류의 대체 상품인 페라이트를 계속적으로 지금 활용을 하고 있다. 근데 뉴스가 나왔어요. 뭐라고 나왔어요? 테슬라에서 딱 꺼내 들었습니다. 아, 페라이트 말고 우리 전기차 모터 어, 바꿀 거야. 자, 우리 희토류 말고 페라이트, 이 자석이잖아요 여러분. 네, 우리 바꿀 거야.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서는 테슬라의 희토류 대체품으로 페라이트 사용을 고민하고 있다라고 하는 뉴스가 나오니까 삼화전자, 삼화전기, 그리고 한국내화, 이지 등등이 어떻게 됐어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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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터진 거예요. 그러니까 정보력 하나만 가지고서 매매를 한 것이 아니라 뭐를 했어요? 그렇죠. 기술적 분석을 들어갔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한 가지 또 이슈가 있었고, 지금 또 한 가지 주목해야 되는 게 뭐냐 그러면, 자, 윤석열 대통령이 방미를 했었죠. 방미를 했을 때 당시에 어떠한 이슈들이 나왔냐면 미국 잭팟이 터지느냐라고 얘기가 나왔어요. 이 섹터가 어떤 섹터였어요? 바이오 섹터였어요. 뉴스에 나왔습니다. 맞죠? 그래서 알아봤더니 희귀질환 치료제들을 굉장히 많은 제약사에서 개발을 하고 있더라. 희귀질환 치료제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만성질환에 비해서 경쟁이 치열하지가 않고 독점을 하게 될 경우에는 굉장히 높은 이익을 얻다 보니까 각 제약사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이 희귀질환 치료제의 개발과 임상의 속도를 내고 있다.
자, 그런데 이십이 년에요. 상반기에 에프디에이 신약 승인이 총 몇 건? 열여섯 건이었는데 절반이 무엇다? 희귀질환 치료제였다. 열여섯 건의 승인을 받았는데 그 중에 절반이 뭐예요? 희귀질환 치료제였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희귀질환 치료제랑도 관련이 있고 이차전지, 즉 페라이트와도 관련이 있는 종목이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 한 번쯤 발을 담가도 되겠죠? 그래서 신성장 사 점 영 정부 정책입니다. 자, 이거는 정부에서 발표한 자료예요. 신성장 사 점 영이라고 하는 뭐가 있었어요? 정부 정책이 있었단 말이에요. 뭐냐? 총 열다섯 개의 섹터에 지원을 해주겠다. 무슨 지원? 세제 지원, 그리고 금융 지원, 그리고 부지, 공장 부지 지원. 자, 회사 입장에서는 뭐예요? 돈 들어가는 거는 다 지원해 주는 거예요. 어때요? 괜찮죠? 그런데 알아봤더니 어느 어느 섹터가 있더라? 반도체도 있고 또 뭐도 있어? 이차전지도 있고 바이오도 있더라. 그런데 지금 현재 바이오에 뭐를 이렇게 개발하고 있다고요? 희귀질환 치료제를 독점하게 되면 전 세계적으로나 국내에서도 굉장히 큰 영업 이익을 창출해낼 수가 있고 독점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바이오 산업에 있는 제약사들이 어떻게 하고 있다? 모두가 다 개발과 임상을 하고 있는데 얘네들이 뭐까지 하고 있다? 이차전지까지 하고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 백만 원이라도 사야죠. 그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정보력 하나만 가지고서는 매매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기술적 분석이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해서 여러분들께 오월달 보너스 종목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종목이요. 바이오도 연결이 되어 있고 이차 전지와도 연결이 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충분하게 여러분들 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까지 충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얼마 전에 여러분 오가니틱 코스메틱 기억나나요? 오가니틱, 그죠? 자, 중국 reopening 관련주로 해가지고 들어가서 몇 프로 수익 냈어요? 백 퍼센트 수익 냈죠. 오가니틱이요. 그죠? 화장품 관련주. 자, 이번에 제가 가지고 온 거. 자, 단기 목표 수익률. 자, 여러분 들어가서 백만 원이라도 사놓으시기 바랍니다. 윤 대통령 방미 관련주예요. 아시겠죠? 요거요 여러분 뜨기 전에 잡아야지. 바이오하고 이차전지하고 같이 엮여 있기 때문에 상승이 한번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못 잡아요. 왜? 점상으로 갈 테니까 못 잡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이의 어, 이엠 플러스, 금양, 엘엔에프, 하이드로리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작은 금액 백만 원이라도 매수를 해 놓으셔라. 자, 이 보너스 종목 받아가고자 하시는 분들 공일공 이팔구사입니다. 이전 거 팔구 사세요. 빨리 사요.
이 번호로 이팔구사 팔이사영 이 번호로 보너스라고만 보내주세요. 보너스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보너스 종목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할 테니까 오셔서 함께 매매 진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백만 원, 오십만 원이라도 사놓으시면요 분명하게 도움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종목, 오늘 우리가 함께 매매를 하면서 살펴봐야 되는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보너스 종목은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은 바로 현대무벡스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제 어, 영상을 보시고 나서 신청하셨던 분들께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여러분 오일선 따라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문자로 분명히 대기 매수짜리를 제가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죠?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딱 예상하고 공부한 흐름 그대로의 모습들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맞죠? 그만큼 여러분들 학습이 병행이 되잖아요. 공부가 병행이 되면 느긋하게 종목을 바라볼 수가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남들은 어 이거 지금 더 가면 어떡하지? 어 올라가면 어떡하지? 어제 전고 돌파 매매하셨던 분들 지금 매수가 대비 몇 프로예요? 오늘만 지금 마이너스 오 퍼센트인데. 그래서 여러분 주식은요 학습이 병행이 되어야지만 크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수익은 길게 가져가고 그리고 손실은 짧게 가져갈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단순하게 그냥 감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어 좋아 전고 돌파했네, 전고 돌파 매매해야지, 어 여기 라인 하나 그어놓고 이렇게 매매하지 마시라 그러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자 지금 며칠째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째래요. 칠 일 동안 저점 관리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주체가 있다 없다? 무조건 백 퍼센트 있다. 예를 들어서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요 자리에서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따라 들어가셨어요. 들어갔어요. 올라왔어요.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던 물량들 던질 수도 있겠죠. 차익 실현하느라고. 그러면요 캔들이 눌려요. 매도 물량이 자꾸 위에서 던져지는 물량이 나오면 이렇게 빠지겠죠. 그러면 이거를 받아내기 위해서 밑에서 받쳐놓는 물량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 보는 게 뭐다? 엑스레이다. 창 열어보세요. 밑에다가 분명하게 받쳐놓는 물량들이 있다니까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얘네들도 뭐라고 있다? 지금 관리하고 있다. 지금 오일선 따라 올라오고 있죠. 주봉 보실래요 여러분? 주봉? 요 주봉이에요. 자, 주봉. 오일선, 십일선. 자, 얘가 얘가 오일선이고요. 얘가 십일선이고요. 얘가 이십일선이에요. 주봉이에요. 주봉. 오일선은 뭐예요? 오주죠. 오주. 주봉에서의 오일선은 뭐예요? 오주잖아요. 십일선은 십 주예요. 따라 올라오고 있어요. 이십일선 따라 올라오고 있죠. 오일선 따라 올라오고 있죠. 지금 보시면 주가들이 오일선 위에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이렇게 종가 기준으로 보았을 때 요날과 요날을 빼고 나서는 조정받은 날이죠. 그리고 나서 조정 끝나니까 쏘아 올렸어요. 자, 이만큼 올렸어요. 고점 오천이백칠십 원에서 저점 얼마라고 할까요? 삼천삼백 원이라고 할게요. 그냥 절반의 법칙 공부했죠? 절반의 법칙 공부했어요. 빠졌어요. 절반가량 정확하게 빠졌죠. 그리고 나서 조정 줬으니까 어떻게 돼요? 위아래로 한번 흔들어줘야 되겠죠. 왜? 요때 안 나간 사람들, 요때 안 나간 사람들 물량 받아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밑에서 오일선 따라 올라오고 있으니까 오일선 만나야 될 거고, 그리고 나서 지금 계속 위아래로 흔들고 있는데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얘네들 빨리 따라와라. 얘네들, 야 니네들 빨리 따라와. 야 니네들 빨리 따라와. 그러면서 우리가 일봉을 딱 보니까 어때요? 오일선 타고 올라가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런 공부가 되셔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이 현대무벡스 들어가서 한 종목 수익을 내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왜, 왜 이 자리에서 슈팅이 나왔고 우리가 목표가를 왜 그 금액을 목표가로 잡았으며 왜 매수 타이밍을 밑에서 대기 매수로 잡는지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지, 현대무벡스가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어떻게 한다? 매매를 내가 자신 있게 진행할 수가 있는 거다. 여러분들이 이 심리적으로 밀리지가 않은 상태에서 매매를 진행을 하시면은요, 느긋해지거든요. 그러면 얘가 올라가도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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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목표가까지 얼른 가 얼른 가, 조금 빠지더라도 아 그래 그래 니네 눌림 주고 가려고 하는구나, 하스바 조금 더 담을 수 있는 여유가 있나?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런데 이런 어떤 매매에 관련되어 있는 학습이 병행되지 않으면 심리적으로 밀리잖아요. 파니까 여기서 손절하니까 올라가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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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나 보다. 다시 들어가요. 빠지죠. 손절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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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나 보다. 따라 들어가요. 어머 어머 뭐야 뭐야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되는, 이게 바로 뭐다? 엇박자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늘도 제가 이렇게 오픈방이에요. 우리 공부하고 있는 오픈방 맞죠? 이거 언제냐면 보세요. 오월 사일이에요. 오월 사일자 맞죠? 아침에 또 이렇게 올려드렸다고 보실래요? 오월 사일자 이렇게 올려드린단 말이에요. 시황 이렇게 올려드리고 뉴스 쫙 올려드리면서 원포인트 한 줄 시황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어떻게 해요? 오늘 우리가 매매할 종목들에 대해서 여덟 시 이십 분에 올려드렸죠. 십오 분짜리예요. 여덟 시 이십 분에 올려드려요. 그러면 여러분들 출근하시면서 어떻게 한다? 라디오 듣듯이 들어보고 오늘 우리가 대응할 종목들, 아, 야, 이 종목 대응하는구나 공부하시는 거예요. 오늘 뭐 말씀드려요? 오늘 영상에서 우리 이 학습방에 오픈방에 들어오신 분들 제가 오늘 오전에 뭐 말씀드렸어요? 썬바이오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어제 들어갔죠. 지금 매수가 대비 몇 프로예요? 만 이천백 원에 들어갔어요. 지금 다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유 있게 하시면 충분히 수익 낸다. 자, 어제서부터 말씀드렸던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계속 올라가고 있죠. 매수가 대비 지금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공부하셔야 돼요. 한 종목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물론 수익은 날 때마다 챙기면 도움이 되겠지만 수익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다? 그렇죠. 학습이 병행이 되어야 된다. 해서 여러분들 보너스 종목도 꼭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현대무벡스 계속적으로 우리 대응해 나갈 테니까 안 끝났어요. 이제 시작이란 말이에요. 근데 고점에 따라 들어가는 것과, 자, 수익을 낸다 못 낸다의 싸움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수익은 나는데 얘를 십 퍼센트를 먹느냐 오십 퍼센트 먹느냐 백 퍼센트 먹느냐의 싸움이 될 거예요. 이왕이면 크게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보너스 종목도요, 여러분 삼백 퍼센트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매매하면서 수익도 챙기고, 아, 종목을 고를 때 이러한 기준으로 잡는 것도 있구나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공부가 되시는 거란 말이에요. 해서 이 영상 보신 분들 꼭 신청하시기 바라고, 어떻게 현대무벡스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기준을 잡고 매매를 진행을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무조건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심리적으로 밀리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신청하시는 방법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대응 전략 알려드릴 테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매매하시면 돼요. 자, 무조건 매수하지 마세요. 무조건 매수 금지입니다. 아시겠죠? 임의적으로 감으로 매매하셔갖고 매수하신 분들 나중에 막 이거 어떻게 해요? 어디에서 매도해요? 목표가 얼마입니까? 물어보시면 저 얘기 안 해줄 거예요. 임의적으로 매수하지 마시란 얘기예요. 아시겠죠? 감으로 매매하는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기술적 분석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대기 매수로 잡을 건데, 그만큼 매수의 타이밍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서로 수익을 내겠다라고 들어오는 시장이 주식시장이에요. 그냥 감으로 해가지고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매수 타이밍은 제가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본업에 충실하세요. 회의하시고 업무 보시고 운전하시고 아이들 돌보시고 하세요. 여러분들 본업에 충실하세요. 모니터링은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모니터링 할 테니까 제가 보고 있다가, 아, 좋았어요 여러분, 네, 충분히 눌림 주네요. 자, 어디 어디에다가 대기 매수 걸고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제가 매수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업무 보시다가 일 분 정도만 시간 빼셔가지고 화장실 가셔서 휴대폰으로 또는 에이치티에스로 여러분들 매수 딱 걸어놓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편안하게 매매하자고요. 골머리 썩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를 이렇게 해갖고 쫙 보내드릴 거거든요. 자, 코리아 에스이는 하이드로 리튬이었죠. 구월 칠일에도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렸었고요. 얘는요 이백칠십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을 하고 나서도 제가 뭐라 그랬냐면 아직 안 끝났습니다, 여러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천이백 퍼센트의 수익을 냈어요. 그런데 천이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라도 들어가서 먹고 나오자고요. 먹고 나오자고요. 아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시고 있는데, 자, 매수 타이밍은 이쪽으로 오셔서 받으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팔구사 팔이사영 번이에요. 이전 거 팔고 사세요. 빨리 사세요. 요 번호로 여러분들 오늘 공부한 종목명 있죠? 지금 우리가 함께 본 종목, 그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 타이밍 왔을 때 보내드릴 테니까 그때 함께 매매 진행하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선착순이라고는 되어 있는데 일정 인원만 오픈방에 초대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라고 해서 소액자들 이렇게 함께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여 원하시는 분들, 여기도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뭐 회원가입을 해라 아니면은 뭐를 해라 뭐 일체의 비용 요구하지 않습니다. 사탕, 알사탕 하나도 여러분들께 안 받고 있어요. 아시겠죠? 자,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거예요. 요거 제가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방이에요. 그래서 오늘 오전에 올려드린 겁니다. 히든 종목 추천주 한솔테크니스, 자, 십칠 퍼센트, 에이치디 현대인프라 매수가 대비 십육 퍼센트, 어제 관심 종목으로 드렸던 위메이드 등등 해가지고 제가 오늘 오전에 올려드린 겁니다. 오늘 오늘 그죠? 여러분들 얼마든지 가능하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예요. 블로그에도 계속적으로 수익 인증 올라오는 것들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 확인이 가능하시다. 네, 오셔서 함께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공부하고 있어요. 정말 많은, 이거 리딩방이 아니에요. 여기는요, 공부하는 곳이에요. 같이 함께 공부하면서 매매하는 곳이니까 여기 오셔가지고 매매 진행해 주시기를 바라고, 여러분들도 계좌 이렇게 만드실 수 있어요. 소액으로 한 주씩 두 주씩 왜 못합니까? 십만 원 가지고 왜 못해요? 오십만 원 갖고 왜 못해요? 돈 많아야지 주식에서 수익 난다고요? 아니요, 절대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소액자분들 오셔가지고 함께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들어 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오픈방 조금 전에 보여드렸죠? 요 방에 오시는 거고요. 여기는 주식방이에요. 주식. 그리고 여기는 코인도 하고 있습니다. 코인 매매하시는 분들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코인도 함께 여러분들과 매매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시면 이래저래, 예, 장중에는 국내 주식하고 장 끝나고 나서는 코인 매매하고 뭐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이 되었던 코인이 되었던 이팔구사에 팔이사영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가면서 매매 진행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내도록 할게요. 자, 오월달 여러분들 가정의 달 보너스 잊지 마시고요. 이번 달에 돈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번에 제대로 한번 매매해가지고 용돈벌이 좀 하자고요. 아시겠죠? 자, 그럼 많은 분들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 이박사였습니다.